주세연티비 실전투자 주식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검색식 종목 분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물한 번부터 볼게요. 아이센스 이것도 패스. 폴라리스 우노, 네, 오늘 스물한 번 만들었죠. 오늘 폴라리스 오피스하고 폴라리스 세원은 상승을 했는데 스물한 번 만들면서 힘을 응축하고 있습니다. 개미들 좀 털, 털어내고 움직이려고 움직, 지금 움직이는 듯 보여지고 바닥에서 역대 거래량의 상승 매집 파동이 나왔습니다. 충, 충분히 상승해 줄 수 있는 종목입니다. 네, 요거는 이제 나중에 볼게요. 투봉, 네, 고점 종목들은 다 패스. 신규 종목 매매 안 합니다. 네, 재무 안 좋은 종목 매매하지 않습니다. 우리 큰 폭의 상승 수익 봤던 종목 지금은 끝났습니다. 삼 차 파동까지 나왔어요. 예, 쭉 넘길게요. 린데모나시아도 삼 차 파동까지 나왔죠. 우리 충분히 여기까지 수익 냈어요. 요거까지는 못 먹었지만 많이 수익 냈습니다. 세아특수강, 네, 목표가 달성했어요. 네, 더 이상 안 봅니다. 네, 패스. 세력원, 네, 엄청 많이 걸렸죠. 쭉 볼게요. 네, 미코 오늘 수익 실현했죠. 여기까지 수익 실현하고 일 차 파동 만들었는데 요거는 이격도 라인이 너무 커서 더 이상 접근하지 않을 겁니다. 뭐 가든지 말든지 여기까지만 볼게요. 좀 위험합니다. 네. 폴라리스 오피스는 재무가 안 좋아요. 폴라리스 삼형제 중에서 뭐 그래도 지금 대장주 잡고 있지만 재무 안 좋기 때문에 접근 금지. 네, 동국산업은 한번 접근하실 분들 이 차 파동이 이제 메이드가 안 됐기 때문에 한번 여기서 타점 드리고 한번 해보세요 했죠. 네, 수익은 만들어 줬습니다만 수익 내시는 분들 연습하시고 이런 데 따라가지 마세요. 저점 잡아놨습니다. 네, 까나리아 이런 거 패스, 쭉 패스. 종목 보면 이제 뭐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알겠죠. 삼진 엘앤디는 오늘 이제 물량 소화 캔들 띄웠습니다. 캔들 띄우면서 매집 박스권 상단 돌파했어요. 종가 여기서 마무리됐죠. 며칠 흔들다가 날리든지 아니면 바로 상승 장악형 캔들로 이렇게 날려버리든지 만들 수 있으니까 우리 저점 잡아놨습니다. 네, 수익 많이 낼 수 있도록 네, 최대한 이 차 파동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거 패스.
엠케이전자 오늘 네, 수급 괜찮았죠? 여기 거래량 중에서 좀 많은 거래량 터트리면서 이제 일 차 파동 곧 나오겠네요. 엠케이전자는 추가적인, 아, 이 차 파동 곧 나오겠네요. 이 차 파동까지 보고 익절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로봇 이런 거 패스. 알루코 오늘 좀 반등했죠. 네, 수급 좀 붙이면서 조, 종가를 좀 끌어올렸습니다. 이제 상승해 줄 수 있는 포인트에 있고, 여기 종가 라인을 보니까 요 물량은 소화했어요. 지금 여기까지 물량 소화를 다 끝내버렸습니다. 지금 수익 실현 기회를 줬기 때문에 얘네들이 만약에 털면 얘네들은 상승시킬 겁니다. 신용이 최근에 좀 붙었긴 한데 그럼 좀 체크해 보겠습니다. 움직이기도 해요. 이렇게 신규 상장주들이 상승도 하지만 하락하는 종목들이 더 많아요. 그래서 위험한 포인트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뭐 비피에스 천이백 원짜리가 이만 사천 원, 거의 이십 배가량 고평가되어 있는 종목. 신규 종목은 매매하지 않아요. 뭐 아니면 도에 베팅하는, 네, 도박입니다. 셀바스 헬스케어 뭐 날려버렸는데 이거 패스. 비피에스 천삼백 원짜리고 재무가 안 좋은데 작전 들어왔는데 이런 거는 매매하지 않아요. 가든지 말든지. 우리 종목들도 크게 가기 때문에. 예, 신규 종목 패스, 또 패스, 쭉 패스, 예, 패스. 네, 세력 이. 네, 검색식에 걸린 종목들 다 봐야 돼요. 네, 매일매일 좀 체크해야 되는데 오늘 시장이 괜찮아서 봐야 되고, 시장 안 좋을 때는 뭐 조정 구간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굳이 뭐 따져볼 필요는 없지만 체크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각자 알아서 그때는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휴맥스 홀딩스 지금 좀 수급 붙이면서 종가를 또 끌어올렸어요. 네, 음봉 만들고 종가 좀 끌어올려서 지금 최고 종가죠. 종가 중에서는 최고 종가. 이런데 고가하고 이게 종가죠. 종가 최고 종가니까 상승 흐름을 계속 이어가고 있네요. 지금 일 차 파동을 메이드 시키려고 올라가고 있고 이 차, 삼 차까지 최대한 보겠습니다. 휴맥스도 마찬가지. 신규 종목 패스. 예, 잡주들도 상승을 많이 하지만 예, 확률에 투자하는 게 낫겠죠. 예, 저평가 우량주 투자하는 게 더 낫습니다. 기준이 없는 매매를 해서는 안 되겠죠.
엘티씨는 매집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고요. 가격 변화선을 앞으로 좀 그어 놓고, 어, 차트가 좀 애매해서 좀 나중에 볼 건데 가격 변화선만 앞으로 조금 당겨 놓겠습니다. 네, 바닥 지점에서 상승폭이 좀 높아요. 어, 여기 보면 거의 육십오 퍼센트 구간이라서 육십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 구간이라서 조금 애매해서 말이죠. 차후에 볼게요. 네, 이런 걸 좀 내려보고, 네, 쭉 넘기고 쭉 넘깁니다. 네, 우량주 중장기 삼진 엘앤디 네, 설명드렸고요. 최강 돌파, 네, 쭉 넘기고요. 네, 보다 보면 또 좋은 종목이 또 걸리거든요. 그러면 우리 또 관종에 추가해야 되고, 그러니까 덕산테코피아는 아직 저평가 구간 아니에요. 네, 좀 더 보고, 무적의 변곡점 유니테크노 오늘 단타 쳤죠? 네, 신기한 단타 급등하면서 단타 쳤고, 네, 수익 실현했습니다. 관종 추가했습니다. 앞으로 지켜볼 겁니다. 변곡점, 네, 무적이하고 변곡점이가 다 잡아주죠. 유니테크노. 시장에 네, 관심 있었던 재료 이슈 섹, 섹터의 종목들을 다 잡아줍니다. 이지는 지금 매집이 덜 끝났어요. 좀 더 내려오면 타점 잡고 파동 먹기 위해서 노력하고, 지금 얘들 한 칠백만 주 더 모아야 돼서 내려갑니다. 변곡점 신호 검색식 디와이도 오늘 소폭 반등했고요. 지금 삼분할 매수 따라갔는데 시간이 좀 꽤 걸렸죠. 일 차, 이 차, 네, 중간 삼 차 매수에서 요거하고 요거 평단가보다 조금 더 내려왔어요. 중간 라인 여기인데 요거보다 조금 더 내려와서 여기 있습니다. 여기서 나중에 파동 한 몇 개만 더 나와주면 바로 수익권이니까 돌파기 심하게 했던 만큼 또 크게 올릴 거니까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빨리 움직이는 종목도 있는데 간혹가다 저렇게 좀 지지부진하게 움직이는 종목이 한두 종목씩 나오긴 해요.
스토캐스틱 골든, 네, 엄청 많이 걸렸습니다. 다 볼게요. 네, 티플렉스 좀 내려온 거고요. 유라테크 걸렸죠. 네, 타점 여기서 드렸고요. 현재 수익권 파동 나오고 이제 일 차 파동, 네, 여기서 이제 상승시키면서 만들어줘야 되고요. 일 차 파동 만들다가 내려갔기 때문에 여기 물량 좀 소화하면서 일 차 파동 만들어줘야 되는 포인트. 개미들 좀 털고 신용 털고 추세를 살짝 바꾸고 있는 듯한 모습이죠. 지켜보겠습니다. 네, 무림페이퍼는 패스. 어, 아스트는 최근 분기가 재무가 좀 좋지가 못해요. 그래서 부채 비율도 증가됐고, 요거는 네, 나중에 좀 보고 재무 개선되는 상황들 좀 지켜보고 접근할지 말지 판단해 보도록 할게요. 에코플라스틱은 타점 여기서 한번 드렸는데 이 차 파동 이후에 흔들다가 지금 반등시키고 있습니다만, 네, 여기서 수익 실현하시고요. 예, 지금 요 종목은 어, 매집을 끝내고 일 차 파동 만들고 이 차 파동 만들려다가 다시 내려가고 신용 털고 다시 상승시키려고 하고 있는, 좀 심하게 털고 있는 종목입니다. 저런 패턴이 있다 그랬죠. 성창기업 지주는 아직 매집 과정 중에 있어서요. 내려가면 저점 잡아서 매집 끝나는 거 보고 접근할게요. 예, 신기한 종목들 많죠. 예. 동구바이오 제약은 네, 아직 매집 과정 중에 있으니까 네, 천천히 보도록 하고, 에이스토리는 고점이고 그냥 패스 좀 다 넘기고, 종반은 천천히 볼게요. 네, 아직 매집 과정 중에 있습니다. 연우는 지금 백일선 좀 지지하면서 아래 꼬리 달았네요. 네, 좀 지키, 지켜보도록 하고요. 다중바닥 패턴 만들면서 신용들 많이 털어냈습니다. 물량 매집은 끝났습니다. 이런 것도 패스. 부국이는 지금 매집 끝내면서 우리가 타점 일 차, 어, 여기서 이 차 추매까지 따라갔죠. 네, 따라가면서 평단가를 좀 낮춰놓고 지금 현재 수익권역이에요. 물량 소화 캔들 만들었고, 지금 파동 나오면서 매집 박스권 돌파하고 물량 소화하고 일 차 파동 나올 겁니다. 현재 평단가 여기에요. 밑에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권역이고 이제 상승 파동까지 지켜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봤고, 볼펜 지겨워도 다 봐야 돼요. 이거 매일매일 체크해야지만 내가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브이원텍은 매집 끝나고 네, 파동 타점 여기서 잡았고 지금 일 차 파동 만들려고 종가 끌어올렸죠. 네, 천천히 끌어올려주면 더 thank you고, 네, 조금 크게 좀 수익 내보도록 할게요. 케이비지는 네, 구, 구, 한국바이오젠입니다. 여기서 음, 음, 조금 더 네, 지켜볼게요. 이거는 네, 조금 더 지켜보겠습니다. 프리엠스는 지금 매집 과정 중에 있죠. 네, 여기에 타점 드렸고 상승 매집봉 먹기 위해서 네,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유라테크도 지금 네, 타점 잡아드리면서 상승 파동 네, 기다리고 있어요. 네, 중대형주들은 패스. 대유는 파동 스윙 타점 한번 드렸죠. 네, 신용이 좀 높아가지고 신용 털고 있는데 다시 끌어올리면서 파동 만들어 줄 겁니다. 좀 더 기다려 볼게요. 신용이 예전에 많이 높았어요. 구 점 팔 퍼센트, 현재 육 점 사 퍼센트. 엠브이에이치는 좀 내려오면 더 보고, 센트랄모텍 계속 좀 움직여주면서 저점 끌어올리면서 상승시키고 있으니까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전기차 관련 섹터 종목 십오 선 골든크로스. 저 혼자 보면 한 오 분이면 끝나요. 근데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다 보니까 네, 좀 시간이 걸릴 뿐이지. 단타하고 이런 거 다 보세요. 매집봉 단타 삼 퍼센트 이상 삼 번 변고 캔들은 우리 이제 종목 관종 중에서 네, 보는 거고 다 설명드렸고, 저평가 감매도 찐바닥 검색식도 한 번씩 체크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시장 상황 말씀드리고 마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